지금 문제에서 C를 꺼도 바나나가 노란색이래. 그럼 C가 뭐였다는 거야?
파란색.
파란색이지, 그지? RGB에서 B야. 다음에 A, B 중에서 파장이 A가 길대. 그럼 A는 약한 빛이야, 센 빛이야?
약한 빛.
파장이 긴 놈이 약한 빛이지. 그러니까 빨간색이라고 얘가. R, 그 다음에 얘가 G, 그 다음에 B. 여기서 보면 700쪽이 파장 긴 거고 약한 빛이지. 그 순서대로 얘가 R, G, B 되지 않겠니? 그럼 기역부터 보자고. C 빛은 푸른색, 파란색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원뿔 세포 중에서 A를 인식하는 거, 빨간색을 인식하는 거 가장 긴 거 인식하는 거지. 1, 2, 3 중에서 누구?
3.
3지. 다 바나나의 B의 빛만 비추래. 녹색만 비추래. 그럼 바나나는 뭐로 보이는 거야?
노란색.
뭐래? 녹색으로 보이지.
아, 초록.
녹색으로 보여야지. 야, 이거 봐봐. 이 빨초파가 있을 때 노청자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
아, 그렇지.
빨간색이랑 초록색 둘 다 반사해야 노란색으로 우리가 인식을 한다고. 정확히 표현하면. 노란색 빛 자체만 보면은 우리가 노란색으로 인식할 수가 있고, 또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내 눈으로 들어와갖고 뇌에서 합성된 이미지가 노란색으로 보인다는 거야, 또. 둘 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노란색이 나오기 위해서는 빨간색을 써갖고 반사하고 초록색을 써서 반사해야지만 내 눈에서 노란색으로 인식하는 거 아니야? 맞지? 근데 거기서 빨간색은 없고 녹색만 줬대. 빨간색은 반사할 게 없고 녹색만 반사하니까 내 눈에서 녹색으로 보인다고.